그래서 지금 며칠 남았죠 정확히? 1차까지? 디데이 오늘 40일이요? 한 그 정도 나왔죠. 40일. 40일 정도 남았을 거야 아마. 40일 정도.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. 그쵸? 지금 40일이 정말 시험 당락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다라고 보시고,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하시는 게 좋냐면, 3월달이 지금 오늘 마지막 주인가요? 일주일 남았어요? 3월달? 그죠? 날짜 개념이었어 지금. 저한테 월화수목금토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 주예요? 열흘 남 3월달이? 3월달 10일? 그럼 4월, 5월 4일이죠 이번에. 그럼 이때 일단은 법서부 목표를 14일로 일단 1회독을 할 목표를 하세요. 14일. 일단 첫 회 1회독을 14일 동안 커리큘럼을. 그래서 부서법 순서 이런 거 상관없이 국기 국징 포함해서 14일 동안 일단 한 번을 끝내자. 이 한 번을 끝내자는 개념이 일단 객세 플러스 엔딩 같이 보시는 건데, 이제부터는 문제 비중을 더 높여야 돼요. 시기상 엔딩을 더 많이 보나 문제 비중을 좀 더 높여야 돼요. 이제 이론을 많이 보기엔 시간이 너무 조금 남았어요. 1차는 말 문제가 솔직히 많이 나오고, 말 문제가 솔직히 다 이해 안 가더라도 정말 확실한 건 몇 개만 모르더라도 진짜 그 지문을 내가 O인지 X인지 안다, 그걸 맞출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전까지는 최대한 이해 목적을 하시되, 지금 또 이제 한 40일 남은 시점에 하나하나 이해하려면 진짜 큰일 나요. 그죠? 그래서 문제 비중을 높여서 외워서라도 맞추는 문제가 생기게끔 문제를 최소 7, 엔딩 3. 그래도 문제만 보시면 또 위험해요. 그쵸? 문제만 보시면 산으로 갈 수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엔딩은 반드시 보시되 문제 비중을 좀 더 높였으면 좋겠어요, 앞으로의 기간을. 그래서 다짜고짜 일단 객세를 보세요. 본인에 맞는 진도에 맞게. 문제를 맞춘다는 거에 절대 의의를 두시면 안 돼요. 객세를 공부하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. 객세를. 전지문을 다 보시고 이게 O인지 X인지, 그리고 X면 왜 O고 O면 왜 X인지, 그리고 그 중복 지문의 패턴들은 계속 어떤 건지, 그런 것들 계속 지금 생각하시면서 이론 지문을 힘있게 보시고, 그리고 본인이 좀 계산 문제 자신 있는 것들은 계산 문제도 다 풀어보세요. 웬만하면 계산 다 풀기는 시간 오래 걸리면 최근 기출문제 위주로 최근 문제 풀면서 아 맞아, 이런 것들이 패턴 이렇게 공식화되지, 이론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, 그리고 점점 이제 날짜를 줄여 나가셔야 돼요. 그래서 여유가 되시면 아직 일주일은 좀 무리일 것 같고, 그래도 한 10일? 10일이라면 부소법, 국기 등 일단 부가세를 3일, 소득세 3, 4. 아, 10일 좀 무리다. 이때도 14일 한 번 더 가야겠다.
소득세 3일에는 못 볼 것 같아. 4일. 3, 4, 4. 그럼 이게 있고, 그 다음 국기, 국징 못 쳐서 한 이틀. 그럼 이게 13일이네요. 13일. 13일로 이렇게 한번 짜보세요. 3, 4, 4, 2. 근데 이건 제 개인적인 그냥 의견이지 본인 스타일대로 하시면 돼요. 맞는 스타일대로. 어떤 분들은 나는 부가세 쭉 보는 게 좋다, 아니면 부서 섞어서 보는 게 좋다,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 사실 공부에 정답이 전혀 없죠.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하시되, 그래도 지금은 단기간에 1도 끊는 게 진짜 중요해요. 지금 4월달 한 달 내내 세법 본다 큰일 나요. 그쵸? 일단 이해 안 된다? 무조건 넘어가는 거예요. 계산 내가 공부 안 됐다, 안 풀린다? 다 스킵하는 거예요. 일단 지금은. 지금 맞출 수 있는 건 팍 공부해야 돼요. 지금 남은 40일 동안 내가 지금 투입했을 때 맞출 수 있는 거. 그리고 기존에 배웠던 건 안 날아가게끔 유지하는 거. 그게 중요해요. 지금 범위를 절대 넓히시면 안 돼요. 지금은 범위 이제 좁히셔서 그것만 반복 숙달해서 딱 풀고 나와야 돼요. 그래서 세법이 양이 많기 때문에 쉽은데, 지금 비중 당연히 이제부터 조금 더 힘있게 부가세랑 기타 세법 가셔야 되죠. 지금 힘있게 좀 더 비중 두셔야 되고, 기타 세법 처음에 들으면 생소하니까 강의 한 번씩 더 들으시고, 그쵸? 혼자 공부하고 강의 한 번 더 들으시고, 객세 문제 다 푸시고, 웬만하면 기출문제 다 푸시고, 문제 또 많아요. 그쵸? 국기법 엄청 많아요. 국진법 더 많아요. 심지어 퀴즈 때도 항상 국기국진 들어갈 테니까 이렇게 점점 좁혀 나가세요. 이제 양을 점점 좁혀서 이제 객세도 막 쉬운 것들은 다 풀지 마시고, 내가 이제 1, 2, 3, 4가 있으면 이제 반복 숙달 하시면 모르거나 아리송한 질문 이렇게 체크하세요. 나중엔 이것만 보세요. 이제 너무 쉽다, 1번 지문 너무 쉽다, 3번 지문 반복해서 너무 많이 봤다, 5번 지문 안 봐도 된다. 남은 지문들만 보시는 거예요. 남은 지문, 남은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남은 지문. 그렇게 해서 양을 팍팍팍 줄여나가셔야 돼요. 팍팍팍. 일주일 동안 다 보려면 이런 지문밖에 못 봐요. 왜냐면 세법만 보는 게 아니라 재무, 원가, 재정, 행소 이런 거 다 정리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양을 줄여나가는 게 확실히 아는 것들은 지워나가고 모르는 것들 위주로 남기셔야 돼요. 반복 숙달 하시면서. 그리고 4월 1일에 개정세법 있으니까 개정세법 특강에서 문제풀이를 좀 많이 넣을 거예요. 일주일 동안 잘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개정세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지문을 만들고, 혹시 타 시험에서 나온 게 있으면 그거 반영해서 자료 만들 테니까 웬만하면 좀 참석하시고, 그 다음 퀴즈 꼭 참여하시고, 퀴즈도 신경 써서 만들 테니까. 그렇게 해서 남은 이때는 더 이제 더 줄이세요. 그쵸? 일주일에 다 볼 수 있게끔 만드세요. 일주일에 다 볼 수 있게끔. 그래서 과감히 어려운 것들을 탁탁 쳐내시고 맞출 수 있는 거 보시고, 주말에 GS 때 그거 투입해 보시고, 실제로 주말 GS 시험에 너무 점수에는 연연하지 마세요. 점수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시험 훈련을 하신다. 시험 훈련을 하신다. 이렇게 힘있게 생각하시고, 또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생각이 또 많네요. 또 틈틈이 생각난 대로 말씀드릴게요. 제가 그 개정세법 때 잘 준비해서 질문하시면 언제든지 제 교무실에 있으니까 찾아오셔서 모르는 것도 물어보시고, 퀴즈도 물어보시고, 공부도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고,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고, 꼭 올해 다 합격하셔가지고 동차 때 만나뵀으면 좋겠네요. 수고했어요.